예, 요즘 좀 궁금한 일이 하나 있어요. 말썽꾸러기가 매일 말썽을 부리지 않고 갑자기 착해지면은 왜 이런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지금 북한이 너무 오랜 기간 동안 도발을 안 하고 있다 하는 그런 좀 궁금증이 지금 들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뭐 학자로서 북한에서 일어나는 일, 그리고 또 뭐 국제관계 이런 것을 거의 매일 이렇게 열심히 따라가는데, 그동안에 북한이 좀 이상할 일이 많침 너무 조용하다. 그래서 왜 그럴까 하는 것을 한번 상상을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지금 왜 조용한지에 대해서 뭐 이 기사로서 쓸 수 있을 만큼 그런 뭐 각주를 달 수 있는 그런 자료를 갖고 있는 것은 아니고, 그냥 그 상황을 한번 추정해보는 그런 생각을 뭐 기회를 가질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그 북한에 대해서 제가 그 최근에 뭐 찾아놓은 그림이라든가 또는 외국 기자들이 가서 찍은 사진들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이렇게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북한이 마지막으로 도발을 한 것이 뭐 오늘 이 사진 촬영하는 날은 11월 18일입니다. 방송은 조금 늦게 나가겠습니다만은 마지막으로 도발한 것이 9월 15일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현재 63일째, 64일째 북한이 도발을 안 하고 있다는 그런 얘기죠. 그런데 9월 14일 미국 그 뉴스위크라는 잡지에 그 북한이 미국에 대해서 한 말이 이렇게 나오고, 북한 그 김정은이가 그 여러 장군들하고 막 이렇게 통쾌하게 웃는 그 큰 사진이 실렸는데, 북한이 그때 뭐라고 말을 했냐면은 미국을 잿더미로 만들고 일본을 침몰시킬 것이며 한국을 쓸어버릴 것이다. 뭐 참 그 아주 뭐 무서운 얘기죠. 미국 사람들은 그거를 Reduce US to ashes, 미국을 재로 만들고 Sink Japan, 일본을 침몰시키고 Wipe out South Korea, South Korea를 완전히 뭐 그냥 그 걸레질해 갖고 없애버리겠다는 그런 얘기한 거로 이렇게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북한이 아주 씩씩하게 떠든 것이죠. 그리고 이 기사가 2017년 9월 14일인데 15일 날 바로 북한이 이제 미사일을 발사해서 그 미사일이 일본 열도를 통과해서 태평양 쪽으로 이제 날아갔죠. 그리고 바로 9월 24일입니다. 이때는 북한이 미사일을 쏘고서 그 우리가 지금 마지막 도발을 하고 한 열흘 정도 된 무렵인데, 그때 그 리용호라는 북한의 외무장관이 유엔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미국이 9월 23일, 4일 뭐 그 무렵입니다. 그날 B-1 폭격기를 가지고 NLL을 넘어서 북한의 그 동해바다까지 날아갔기 때문에, 그리고 트럼프가 이제 미국에 대해서, 북한에 대해서 막말을 하니까 이것은 이미 전쟁 선포나 마찬가지다. 전쟁이 선전포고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미국 비행기가, 미국 폭격기가 북한 영공까지 오지 않더라도 다른 데 있더라도 쏴서 떨겨뜨릴 권리가 있다. 미국이 전쟁을 시작했으니까 이제는 전쟁이다라는 이렇게 아주 씩씩하게 말을 했죠. 그 다음에 이제 10월 8일까지 이제 그 북한이 그래도 말을 세게 합니다. 김정은이가 핵과 경제 발전을 한꺼번에 다 하겠다. 병진 노선을 계속하고, 그리고 이제 제재 압살 책동, 이제 미국이라든가 중국이 북한을 경제 제재하는 것을 제재 압살 책동이라고 합니다. 제재 압살 책동을 물거품으로 만들어 버리겠다. 그리고 화를 복으로 전환시키도록 하겠다라고 하면서 이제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상당히 이제 그 뭐 큰 목소리를 냈습니다. 근데 뭐 목소리에 우리가 북한이 항상 크게 냈는데, 이제 우리가 그 더 우려했던 것은 그러면서 도발이 항상 진행되었다는 그런 얘기죠. 그런데 도발이 진행되지 않고 이 나오는 뉴스들을 보니까 조금 그 제가 이제 외신들을 좀 이렇게 본 것입니다. 2017년 10월 26일자 영국의 그 텔레그래프라는 신문인데, 뭐 이 신문은 약간 그 가십성 기사를 많이 뭐 싣는 신문이기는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북한에서 그 일어나는 일들이, 북한에 가면 이제 동상들이 엄청나게 많죠. 김일성, 김정일이 둘이 같이 서 있는 동상이 있는 곳도 있고, 뭐 따로 서 있는 곳도 있고, 하여간 뭐 수만 개가 된다고 그럽니다. 북한 전체. 근데 그 평양에 있는 엄청나게 큰 동상 이런 거를 지금 북한이 특별 경계령을 내려가지고 이것이 손상당하지 않게 훼손당하지 않는 그런 조치를 취하고 있다. 왜 그럴까? 북한 사람들이 지금 분노해서 그거를 뭐 거기다가 또 뭐 페인트를 칠을 한다든가 뭐 그런 건 괜찮아도 가서 폭탄을 던져서 부신다든가 뭐 망치나 도끼 가지고 찍는다든가 그러면은 이거는 그 상징물에 대해서 정말 그 심각하게 그 뭐 금이 가는 것이죠. 그 북한이라는 독재 체제의 정통성이 그런 그 어마어마한 그 동상이라든가 이런 데서 나오는 건데, 그래서 지금 북한이 그 내부 단속을 지금 하는 거 아니냐, 그 외부 도발을 하기 전에 그런 뉴스가 나왔고, 제가 여기 그 북한 동상 그림들을 갖고 왔는데 뭐 정말 큰 거가 많고, 아주 그 제일 큰 것 중에 하나는 거기 이제 북한 사람들이 뭐 결혼식 하면 가서 거기다 절하고 그래요. 그런데 김일성이가 서 있는데 그 김일성이 신고 있는 구두가 거의 사람 한 사람만큼이나 큰 그런 그 대규모 동상들이 있는데, 이런 동상들에 대해서 그 경계령을 이렇게 저 강화를 시켰다 하는 그 내부 단속 움직임이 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바로 그 무렵에 지금 그 태영호 공사라고 영국 북한, 그러니까 영국 주재 북한 공사였던 분인데 그분이 이제 탈북을 했죠. 그 사람이 그 미국을 11월 초에 방문했는데 미국에서 그런 말을 했습니다. 북한에서 시민봉기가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이 점차 높아지고 있다. 점점 더 많은 북한 주민들이 북한 현실에 대해 더 많이 알게 되면서 북한 내부 봉기에 대해 생각할 수 있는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다. 그러니까 뭐 북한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이 지금 북한 내부가 지금 심상치 않다라는 얘기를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거기에 증거가 될 수 있는 것이 북한 그 당국이, 정부 당국이 그 김일성, 김정은의 그 아주 거대한 동상이 있는 곳에 대한 경계를 대폭 강화를 시키고 있다. 아, 북한에서 뭔가 좀 이 내부 사정이 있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지금 미국에서 하는 일 보면 또 미국은 상당히 공세적으로 나갑니다. 말만 공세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뭐 트럼프 대통령이 우리나라 국회 와서 한 말도 뭐 거의 북한을 나라로 보지 않는다는 그런 그 험악한 얘기를 했고, 중국 가서도 똑같은 얘기를 했죠. 그런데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도 그런 것들이 많이 보여요. 예를 들어서 지금 미국 폭격기 중에서 가장 최신의 폭격기는 B-2라는 전투기입니다. 폭격기입니다. 뭐 우리가 그 그림도 한번 제가 이제 모델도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 꼬랑지가 없는, 이거는 스텔스이기 때문에 뭐 북한 상공을 날더라도 북한이 오지도 못한 거. 근데 그 비행기들이 B-2 폭격기들이 미국 본토에 있는 미주리 상공을 날면서 서로 교신하고 이렇게 훈련 연습을 한 것을 잡았는데, 그게 바로 북한 상공을 날면서 폭격하는 그 연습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지형도 뭐 비슷한 데서 이제 했겠죠. 그래서 B-2 폭격기가 북한을 공격하기 위한 연습을 했다 하는 그런 기사가 나오고, 그리고 뭐 미국이 다시 북한을 이제 테러 지원국으로 다시 재지정하겠다는 그런 얘기도 막 나오고, 그리고 뭐 B-1 폭격기들은 뭐 그냥 수시로 북한 그네를 날고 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미국은 상당히 군사적으로도 도발적으로 행동을 하고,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의 말도 그 톤이 전혀 작아지지 않았는데, 북한은 10월 초 이래로 말도 이렇게 세게 하지 않고, 그리고 이제 도발도 안 하고 있다 하는 그 얘기인데, 제가 쭉 그 북한이 도발하는 것을 이렇게 그 쭉 기록을 하면서 이제 우리들은 추적하고 따라가죠.
북한이 김정은 집권기간 6년 동안에 미사일을 약 60발을 쐈습니다. 9월 15일까지. 그러니까 6년 동안에 60발이니까 1년에 평균 10발이에요. 그 10발이고, 그러니까 1년에 10발이라고 그러면 그냥 한 달에 한 발씩은 대충 쐈다는 소리가 되죠. 그리고 핵실험을 4번을 했습니다. 3차, 4차, 5차, 6차. 4번을 했고, 그리고 2016년에는 도발이 이제 조금 더 이 속도가, 그 텀이 작아져요. 텀 빠른 시기에 도발을 하는데 2016년 4월부터 10월 사이 6개월 동안에 무수단 미사일만 8번을 쐈습니다. 그리고 2017년에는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됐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1월 20일 날 대통령에 취임을 하고 9월 15일 날 북한이 마지막 그 도발할 때까지 미사일을 15발을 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한 달에 한 두 번 쏜 거예요. 제가 이제 그 텀을 한번 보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1월 20일 날 취임을 하고 2월 12일 날 북한이 처음으로 쐈습니다. 그때 트럼프가 정말 분노했죠. 이거 가만 놔두면 안 되겠다고 그랬는데 2월 12일 날 쏘고 그 다음에 3월 6일입니다. 그러니까 뭐 한 뭡니까? 한 20일 정도 만에 쏜 거죠. 그리고 3월 22일, 이건 16일 만에 쏜 겁니다. 그리고 4월 5일, 이거는 한 2주일 만에 쏜 거죠. 그 다음에 4월 16일, 열흘 만에 쏜 겁니다. 그 다음에 4월 28일, 16일에서 28일, 그러니까 12이틀이죠. 그 다음에 5월 14일, 이것도 한 2주일이죠. 5월 29일, 5월 14일로 쏘고 5월 20일, 6일 만에 또 쐈습니다. 5월 29일, 9일 만에 쐈습니다. 6월 8일, 9일 만에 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그냥 정신없이 도발을 해야 되는데, 근데 이제 여러분 제가 요 화면을 보여드릴 텐데, 빨간 거로 쓴 거가 있고 초록색으로 쓴 글이 있습니다. 제가 빨간 거로 쓴 거는 뭐냐면은 북한이 미사일을 쐈는데 실패한 겁니다. 초록색은 성공한 거고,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된 다음에, 취임을 한 다음에 2월 12일 날 쐈는데 성공이고, 그리고 3월 22일서부터 4월 5일, 4월 16일, 4월 28일까지 네 번 다 실패를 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취임한 것이 5월 10일이죠. 5월 14일 날 북한이 쏜 미사일이 대성공을 하는데 거의 두 달 넘어서 대성공을 한 겁니다. 엄밀한 의미에서 그 미사일, 장거리 미사일이 성공한 것은 2월 달 이후에 처음이니까 거의 4개월 만에 성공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 성공을 한 다음에 그 김정은하고 그 북한의 그 과학자들이 모여서 막 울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 폭탄 이름을 주체탄이라고 명명을 하고 이제 자손 만대에 물려줄 주체탄이 나왔다고 뭐 아주 대규모 파티를 했죠. 제가 그 대규모 파티한 그림들 몇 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그 5월 14일 날 대성공을 한 다음에 주체적 핵강국 건설사에 아주 금자탑적인 일이 벌어졌다. 자손 만대에 물려줄 거다. 그리고 모여서 울었다가 나오는데 그 평양 시내에 이렇게 모여서 경축을 한 겁니다. 이 사진 한번 보십시오. 그 밑에 이제 뭐 군사대국으로 우뚝 섰다 말이지. 그리고 아주머니들 다 나와서 뭐 북한 깃발 흔들면서 이제 자기네들이 미사일 성공한 것을 축하를 했습니다. 이 그림도 보시고, 이 군인들이 모였는데 조국을 주체 핵강국 세계적인 군사대국으로 빛내어 주신 절세의 애국자 김정은 장군 만세 뭐 이러면서 이제 이 대파티를 이제 했습니다. 막 불꽃 쏘고. 요것이 바로 5월 중순의 얘기입니다. 그러고서 이제 이 뭐 미국 항공모함 오고 막 이제 야단이 나죠. 그런데 제가 여기서 그 패턴을 보고서 3월 22, 4월 5, 4월 16, 4월 28 그거 다 실패하는데 5월 14일 그거 대성공을 했는데 이게 뭘까? 왜 북한이 미사일을 잘 쏘는 나라인데 다 실패를 했을까? 3월 22일, 4월 5일, 3월 22일 거는 원산에서 쐈는데 올라가다가 터졌습니다. 4월 5일 거는 신포에서 발사했는데 60km밖에 못 날아가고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4월 16일 날 쏜 거는 발사 후 4, 5초 만에 터졌습니다. 그리고 4월 28일 쏜 것도 동창리에서 쐈는데 그것도 불과 수십 킬로 날아가다가 추락했습니다. 그러니까 발사 실패, 비행 실패가 네 번이 쉬지 않고 일어나는데 이게 뭘까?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 된 다음에는 또 여러 번 이제 계속 성공을 하고, 예, 제가 제 나름대로 의문은 혹시 미국이 막은 거 아니냐, 날아가는 거를 뭐 격추시킨 거 아니냐라는 그런 의문을 속으로 가지고 있었는데, 찾아보니까 예, 그거를 그럴 수 있다라는 그 뉴스를 몇 개 찾았습니다. 그 4월 14일 날 북한이 세 번째 미사일 발사 실패하는 날이에요. 그날 미국 그 폭스뉴스에 그 미국의 국가안보 차석이 여자입니다. 국가안보 수석은 맥매스터 장군이라고 이제 별 셋, 그 중장인 분인데, 이제 차석은 그보다 이제 나이가 한 10살 좀 많아요. 67세, 68세 그 무렵쯤 된 그 맥팔랜드라는 사람입니다. 케이티 맥팔랜드라는 그 여자분인데, 이분은 지금은 이제 싱가포르 대사로 이 발령을 받은 상태입니다. 아직 그 부임은 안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싱가포르 대사로 갈 뿐인데 이분이 텔레비에 나왔어요. 그러니까 국가안보 차석이니까 뭐 국가안보에 대한 그 여러 가지 비밀 정보 아는 거가 있을지 모르죠. 그런데 기자가 물어봤습니다. 북한이 미사일을 잘 쏘는 나라인데 왜 이렇게 계속 다 실패했냐? 그러니까 4월 16일 날 실패는 연속 세 번째 실패하는 날입니다. 그런데 맥팔랜드라는 국가안보 차석이 하는 말이 아주 참 의미가 있습니다. 내 영어로 되어 있는 거 잠깐 읽어볼게요. You know, we can't talk about secret intelligence and things that might have been done covert operations. 우리가 비밀 정보를 말해줄 수 없고 그리고 은밀하게 행한 작전에 대해서 얘기해 줄 수 없는 것을 아시잖아요 라고 반문을 하는 거예요. 북한이 왜 이렇게 다 실패를 했냐 그랬더니 그 비밀을 우리가 말해줄 수 없죠 라고 얘기를 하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나는 정말 말씀드릴 거가 없어요. I really have no comment. 코멘트 난 안 할 거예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했다는 소리인지 안 했다는 소리인지를 도무지 구분을 안 하는데 거기에 이제 그 뉴스 그 해설 기사에 미국이 사이버 전쟁을 한대요. 사이버 워. 그러니까 미사일 쏘는데 거기 이제 컴퓨터로 뭐 이렇게 들어가는 거겠죠. 뭐 바이러스를 심는다든가 그래가지고 발사하는 것을 막고 뭐 이런다는 얘기가 잠깐 나옵니다. 그래서 북한이 미사일 실험을 아까 제가 김정은이가 60번 했다고 그랬죠. 근데 북한이 한 30번 정도는 실패했답니다. 근데 그것이 왜 실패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사이버 전쟁이 바로 지금 미국이 행하고 있는 거 아니냐 하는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요 의문을 조금 더 이제 정말 그럴지 모르겠다라고 말해주는 그런 근거가 하나 더 있는데 지금 내가 또 이것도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미국의 아주 유명한 그 평론가 중에 Charles Krauthammer라는 조금 보수적인 평론가입니다. 이 사람이 뭐 하버드 대학 아주 공부 잘해서 졸업하고 그런 분인데 이 사람은 그 오바마 대통령이 뭐 북한이라든가 이런 다른 나라들에 대해서 너무 말랑말랑하게 했다라고 이제 비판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시리아에 그 뭐 큰 미사일, 큰 폭탄을 떨겨뜨리고 뭐 토마호크 미사일로 공격한 걸 보고서 트럼프는 뭔가를 제대로 할 수 있는 인물 같아 라고 생각하는데 이 사람이 그 4월 16일 날 거 이제 실패되기 전날 4월 15일 날 그 썼던 기사입니다. 근데 썼던 기사 4월 15일이면은 북한의 김일성의 그 105번째 되는 생일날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은 오늘 필히 북한이 무엇인가 도발을 할 가능성이 있다. 근데 미국은 이렇게 대처하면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여기에 그런 말이 나옵니다. 북한의 핵시설이라든가 미사일 시설에 대한 선제 타격은 아직은 그렇게 그 가능성이 높은 것은 아니다. 그런데 but today, 오늘 conceivable, conceivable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문제가 되었다라고 얘기를 한 거죠. 그리고 even more conceivable, 그보다 더 생각할 수 있는 일은 Perhaps even probable, 아마도 할 수 있는 일은, 그 다음 문장이 기가 막힙니다. Is a shootdown of a North Korean missile in flight. 날고 있는 북한 미사일을 맞춰서 떨겨뜨리는 일이지 라고 4월 15일 날 신문에 썼고, 4월 16일 날 북한이 미사일 발사했는데 그것이 실패했고 4초 만에 터졌고, 근데 미국 국가안보 수석이 차석이 나왔는데 기자가 왜 실패하느냐고 물어보니까 비밀을 어떻게 말해줍니까? 라고 얘기를 안 해주고, 아, 미국이 뭔가를 했을지 모르겠다라고 저는 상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이거는 100% 확신은 못하지만은 여러 정황 증거를 보니까 그럴 수 있겠다라는 그런 얘기죠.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가 그 전번에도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9월 23일, 이제 우리가 3일, 4일이 자꾸 틀리는 경우가 있는데 왜 그러냐면은 미국은 자기 시간으로 쓰고 우리는 우리 시간으로 쓰기 때문에 9월 23일이 우리는 9월 23일이 미국에는 9월 23일로 나오고 그럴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아무튼 9월 23일 날 밤 무렵에 미국 폭격기가 북한 근처에 갔었다라고 했는데 바로 그 무렵에 북한에서 지진이 터집니다. 지진. 지진이 바로 풍계리에서 난 거예요. 풍계리. 풍계리는 바로 북한이 핵실험을 6번 한 그 지하 핵실험 시설이 있는 곳이죠. 거기서 지진이 났다. 그런데 지진이 난 거를 제가 이제 지진, 우리 인터넷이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보면 다 나옵니다. 우리나라 시간으로 9월 23일 저녁 7시에 지진이 난 거로 돼 있습니다. 그런데 그 지진이 나면은 그 지진이 맨 처음에 이 진앙이라고 그래요. 진앙. 진앙지가 보통 땅속에서 몇 킬로 되는 데서 흔들리기 시작해서 그 지표에 닿아서 막 집이 무너지고 땅이 갈라지고 그러는 것이죠. 그런데 한국 시간으로 9월 23일 저녁 7시에 난 지진이 지표에서 난 것으로 돼 있습니다. 지표. 그 지표라는 건 그 맨 위에, 땅 맨 위. 그러니까 즉 폭탄이 떨어질 경우에 나는 일이죠. 그게. 지표에서 난 것으로 되고, 그것만 가지고서도 우리가 정확히 모르겠는데 중국이 뭐라고 경고를 했냐면은 10월 28일입니다. 한 달쯤 지난 다음에 더 이상 핵실험하지 말라. 그럼 거기 다 무너진다라고 중국 측에서 경고를 합니다. 지금 풍계리 지하공대에서 계속 시험을 하는 모양인데 더 이상 하지 마라. 그러면 이제 큰일 날 거다라고 중국 측이 이제 중국이 경고를 하고, 그리고 그 무렵에 그 김정은의 부하죠. 우리의 그 목적은 지하에서 실험하는 게 아니라 아예 지상에서 핵실험을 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때 저는 상상력을 세게 발휘해가지고 이걸 좀 의심하고 있으면서 지하 핵실험을 당분간 못한다는 소린가? 라고. 그러니까 지상에서 갑자기 핵실험, 지상 핵실험은 지금 몇십 년 동안 안 했습니다. 미국도 안 하고 소련도 안 하고. 왜 그거는 너무나 그 위험한 일이기 때문이죠. 그 북한 같은 데는 북한 본토에서 지상 핵실험을 할 수가 없습니다. 큰 나라들이나 하는 거죠. 큰 나라도 자기 땅에서 안 하고 예, 바다 한복판에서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태평양이나 남태평양 한복판에 폭탄을 들고 와서 실험을 해야 되는데 이제 지상에서 지하가 아니라 이렇게 하겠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2017년 10월 31일자로 그 뉴스위크 기사가 또 떴는데 북한이 핵실험 시설이 붕괴돼 가지고 200명이 죽었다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North Korean Nuclear Test Site Collapse Killed 200 people. 이거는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 거기 그 북한의 핵시설이 풍계리인데 거기 아무나 접근이 되는 곳이 아니겠죠, 당연히. 거기는 뭐 그냥 일반 노동자는 아마 못 가게 할 겁니다. 거기를 드나드는 사람은 기술자들 또는 과학자들 이런 사람일 텐데 그 사람이 북한 핵실험 시설이 붕괴돼서 200명이 사망했다. 아무래도 그 기술자들, 북한을 핵을 만드는 인력들이 인명피해를 본 거 아닌가 하는 그런 느낌이 드는 것이죠. 200명이 사망했다는 기사가 나왔는데 이것이 뭐 확인도 안 되고 부인도 안 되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 이후에 미국은 그 풍계리 이제 사진을 뭐 이렇게 인공위성으로 찍고 그러는데 그 사진들 보면 약간 좀 이렇게 그 훼손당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야, 북한이 지금 뭐 두 달 이상 별로 이렇게 그 말도 안 하고 도발도 안 하고 있는 것들이 이런 그 뭐 풍계리가 무너졌다라든가 또는 미국이 그 북한이 핵실험 미사일 발사 실험하는데 본격적으로 이 방해 놓는 일을 하기 시작한다든가 뭐 이런 그 느낌이 들었습니다. 제가 이제 쭉 뒤지다 보니까, 그리고 제가 그 몇 년 전에 이제 강의할 때 활용을 했던 것인데, 북한이 3차 핵실험하기 직전에, 북한은 3차부터 이제 수소탄이라고 그러죠. 3차 핵실험하기 직전에 그 당시에 이제 미국 태평양 함대 사령관이 그 세무엘 라클리어 해군 대장이었습니다. 그 사람이 이제 뭐라고 그 북한한테 경고를 한 장면이 있었어요. 북한이 핵실험을 만약 앞으로 더 할 경우에 미국은 핵실험 시설을 정밀 폭격해서 붕괴시켜 버리겠다라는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2012년 4월 17일 날 그 기사인데, 이런 것들을 쭉 종합을 해보니까 보이지 않는 무슨 일이 있는 거냐, 또는 북한 내부에 태영호 공사 말대로 심각한 정말 그런 고통을 어떻게 당하겠습니까? 그죠? 미국 항공모함 3척 또는 2척이 동해바다에 포진하고 있을 때 북한은 뭐 국가 전체가 초비상일 겁니다. 아마도 농사짓는 일도 정말 그 방해를 받을 정도로 그런 일들이 지금 거의 1년 이상 지속되는데, 그래서 북한이 그 어떤 내구력이라든가 이런 데 어떤 그 문제점이 생긴 거 아닌가 하는 그런 그 뭐 한번 추정을 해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뭐 완벽한 근거는 아니고 다만 이런 그 이 정황 증거를 봤을 때 북한이 한 60일 정도 이상 그 조용히 있는 것을 설명할 수 있는 그런 것들 아닐까 하는 이런 말씀을 한번 드려본 것입니다. 이건 뭐 그냥 학자들이 하는 일은 그 educated guess입니다. 우리가 이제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이 교육받은 걸 가지고 한번 추측을 해보는 일이죠. 한번 추측을 해봤습니다. 예, 오늘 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여러분.